네, 말씀 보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조금씩 무뎌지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번 주, 지난주에 예배를 드리면서 요새는 계속 제 모습을 녹화하고 녹화라고 유튜브로 이렇게 올리고 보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새 안 올리고 있잖아요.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제 모습이. 뭔가 설교도 잘 못하는 것 같고 나의 이런 모습이랑 나의 외모도 그렇고 나의 이런 손동작도 그렇고 다 뭔가 너무 어설퍼. 제 스스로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유튜브로 올리기가 갑자기 부담감이 확 온 거예요. 그러면서 아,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 그 노력이 저에게는 공부였어요. 공부를 하고 더 많이 책을 보고 더 많이 말씀을 보고 계속 이 단어의 뜻을 찾고 계속 그렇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찬양을 하면서 딱 드는 생각이 그게 아니었구나. 기도였구나. 내가 오늘 말씀을 증거하는 것 또한 기도예요. 오늘 우리가 낙심치 말고 기도해야 할 이유는 이 말씀을 놓고 공부를 하면서 내가 그만큼의 시간을 기도하였는가? 라는 생각이 확 마음속에 밀려오는 거예요. 제가 목사라서 그렇겠지요. 찬양을 하면서 그런 걸 민감하게 느끼겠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어떠한 것도 어떠한 준비도 완벽하지 않아요. 우리 공부에 대한 준비도, 시험 준비도, 숙제도, 그 많은 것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한다 해도 항상 부족함이 따라요.
왜 따를까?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두고 기도하였는가? 우리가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 또한 기도해야 됩니다. 저도 완벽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완벽한 사람, 완벽한 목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찬양도 잘 못하고 기도도 잘 못하고 말씀도 잘 전하지 못합니다. 성령의 능력 가운데 말씀을 증거하는 목사가 되기 위해서 부지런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부지런히 끊이지 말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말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끊이지 말고 계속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왜 기도해야 됩니까? 여기 보면은 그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포포스라는 헬라어인데 막대한 지장을 주는 거예요. 내가 무언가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업무를 못할 정도로 내 삶에 방해를 줄 정도로 그가 계속 와서 나를 방해를 할 거니까. 근데 어떻게? 늘 와서 에이스 텔로스, 끝날 때까지 끝날 때까지 나를 와서 괴롭힐 거니 나는 그의 말을 들어주어야 되겠다. 그의 말은 어떤 것입니까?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나의 원수를 갚아주세요. 나에게 보상을 해주세요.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질 때까지, 나를 내가 원하는 것을 받을 때까지 끝까지 이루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그런 기도가 있으시나요? 그런 기도 갖고 계세요? 갖고 계셔야 돼요. 뭐 부모님들이니까 자식을 위해서 끝날 때까지 기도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는 분명히 있어야 되는 겁니다. 혹시 기도의 제목이 없다라고 하시면 그거 안 돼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항상 기도하셔야 됩니다. 제가 학생들에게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합니다. 학교에 가서 책가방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게 어떨까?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학창시절 때. 끊임없이 기도하는 삶을 나아가야 됩니다. 기도의 제목이 혹시 없으시다면 찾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제목이 빡 하고 나타나는 거 안 좋은 일이에요. 끊임없이 쌓아놓은 그 기도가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이끌어 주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종말의 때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앞에 외쳐야 되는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셨나요?
기도의 제목이 딱 하고 소망이 다 해결되셨나요? 그러면 네, 저는 나의 기도의 제목은 다 해결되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기도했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은, 기도의 소망들은 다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기가 사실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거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현재 진행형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에게 전도를 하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럼 난 죽기 전에 믿을게. 죽기 전에 믿으면 되는 거 아니야? 죽기 전에 회복, 아, 죽기 전에 회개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 보면 계셔요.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가 회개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천국에 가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강도들처럼 죽기 바로 직전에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거 아니야? 놀라운 발상이죠. 너무 괜찮은 생각 같아요. 헌데 언제 죽어요? 그게 제일 큰 문제인 거예요. 언제 죽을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의 삶에, 우리의 삶의 기도를 차곡차곡 차곡 쌓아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어떤 인생도 만족하며 살아가는 인생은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나름 만족은 해요. 저도 나름 만족은 합니다. 근데 곰곰이 뜯어보고 곰곰이 생각해보고 나의 통장을 열어보고 나의 삶의 형편을 둘러봤을 때 만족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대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분명한 것은 나의 노력, 나의 삶이 아무것도 가치를 두지 아니하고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가 아니라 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올바르게 나의 노력과 나의 삶의 열심을 낸 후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라는 겁니다. 꼭 이걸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끝날 때까지 하나님 앞에 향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마지막 그날까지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늘 와서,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할 것이다 라고 했어요. 늘 제가 말씀드렸죠. 끝날 때까지, 우리의 인생이 끝날 때까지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까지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소망까지도 우리는 잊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요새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 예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예배가 더 성령이 가득 차는 예배가 되고 불과 같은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돌아갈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을까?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족한 종이 전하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알고 지치지 아니하고 나아가시기를 바란다는 거죠. 지치지 않는다는 거. 아니, 지치지 않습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애써도 넘을 수 없는 그 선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은 그 선까지도 넘어가며, 아니 그 선을 없애버리시며 우리의 소망 가운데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아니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전달합니다. 이 말씀은 불의한 재판장에 관한 비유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관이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선한 재판관이십니다. 정의로운 재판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끈질기게 매달린다고 해서, 나를 괴롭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느냐? 그 앞에 하나가 더 붙어야 된다는 거예요. 올바르게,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러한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올바른 기도가 무엇이냐? 하나님 마음에 드는 기도가 무엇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그 정답은 성경 속에 있습니다. 그 성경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고 기도하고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